이십팔 일 국민의힘 대선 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정권교체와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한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가파라지고 있는 지지율 하락세에 마지막 승부수를 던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윤 전 총장은 이날 제가 정치 참여를 선언한 지 넉 달이 되었다. 여러 차례 넘어지기도 했다. 오늘 윤석열은 부족하지만 내일 윤석열은 더 나을 것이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사실 윤 전 총장이 처음 정치 선언을 할 때만 해도 국민의힘 경선을 통과하기까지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지지율이 워낙 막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잇따른 여론조사에서 홍준표 후보에 밀리는 모습을 보이며 내달 초에 결선 투표를 낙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내내 자신감을 드러내오던 캠프 측에서도 이제는 정말 위기라는 것을 직감하고 있는 듯합니다. 시월 초부터 윤 전 총장은 여러 논란들을 자초했습니다. 먼저 손바닥 왕자 논란으로 주술 논쟁을 불러일으켰는데요. 논란 초기에는 지지자들이 격려의 의미로 적어준 것일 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해오다가 천공스님을 멘토로 두고 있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면서 샤머니즘 정부가 들어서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샀습니다. 이후 십삼 일에는 당원들 앞에서 정신머리부터 바꾸지 않으면 우리 당은 없어지는 게 맞다라는 망언을 내놓아 당대표까지 의아하게 만들었습니다. 핵심은 그 다음입니다. 윤 전 총장은 지난 십구 일 부산을 방문해 전두환 전 대통령을 옹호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이 잘못한 부분이 있지만 군사 쿠데타와 오일팔만 빼면 정치는 잘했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다. 호남에서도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꽤 있다라고 발언해 국민들에게 실망감을 넣어 분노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페이스북을 통해 전두환 정권의 고통을 당하신 분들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린다라고 사과하는 듯 했으나 그날 밤 뜬금없이 반려견에게 사과를 주는 사진을 공개해 사과는 개나 준다라는 듯한 인상을 주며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정말 진정성 있게 사과해도 부족한 상황에서 얼마나 가볍게 사건을 다루고 있는지 윤 전 총장의 인식이 고스란히 드러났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상황이 이러자 그동안 윤 전 총장을 적극 옹호하던 조선일보도 이제 비판에 합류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십삼 일 칼럼을 통해 대선 후보가 공개적인 게시물을 띄울 때는 그것이 어떻게 해석될지 신중하게 검토해야 한다. 지금 윤 전 총장 측은 이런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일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며 비판했습니다. 게다가 본인이 하는 말과 행동은 상식과 거리가 멀고 공정 법치와 부합하는지도 의문스럽다. 국가 발전을 위한 미래 비전을 보여준 적도 별로 없다며 이례적인 혹평을 내놓았습니다. 한마디로 조선일보도 이제 등 돌렸다는 것입니다.
이번 사태로 윤 전 총장의 지지율은 하락세를 타고 있는 듯합니다. 최근 한국사회여론연구소 티비에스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재명 경기지사와의 가상 양자 대결에서 윤 전 총장은 이전 조사보다 삼 점 오 포인트 하락한 삼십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조사에서 윤석열 후보의 전두환 옹호 발언과 사과 방식이 적절하지 못하다는 응답이 육십이 점 팔 퍼센트였던 것을 미루어 볼 때 이번 사건이 지지율 하락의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그는 이 위기를 과연 돌파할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